골고루 맛있게. 자, 밥 먹자. 엄마가 불러요. 와, 신난다. 밥 먹자. 어. 매. 염소는 싱싱한 시금치를 먹어요. 잘근잘근 꿀꺽. 야옹야옹. 고양이는 보들보들한 생선을 먹어요. 오물오물 꿀꺽. 음. 쫑긋쫑긋 토끼는 탱탱한 당근을 먹어요. 아작아작 꿀꺽. 나는 시금치도 냠냠냠냠, 생선도 냠냠냠냠, 당근도 냠냠냠냠, 무엇이든 잘 먹어요. 냠냠냠 꿀꺽. 잘 먹었습니다. 골고루 잘 먹어서 건강해요. 끝. 응가 똥이 풍덩. 방귀가 뿡뿡, 똥구멍이 간질간질, 기분이 이상해요. 그래, 지금이에요. 바지를 벗고 팬티도 벗고 그리고 변기에 앉아요. 힘을 주어요. 끙. 한 번 더 힘을 주어요. 끙. 똥이 퐁당. 와, 똥을 누웠어요. 엄마, 엄마, 똥 다 누웠어요. 참 잘했어요. 엄마가 휴지로 닦아주어요. 변기의 손잡이를 꾹 눌러요. 쿠루룽 쏴! 물이 변기 속으로 똥을 데리고 사라져요. 똥아, 잘 가. 보글보글 비누로 손을 비비고 싹싹싹 물로 깨끗이 씻어요. 혼자서도 참 잘하죠. 끝. 다 읽었다. 다 읽었다. 다 읽었다.
이야, 이야, 이야. 다 읽었다.